6일 지방선거의 대장정이 마지막 종착지에 이르렀습니다. 대구시장 선거에 나선 4명의 후보들은 공식 선거운동 마지막 날인 31일 주요 지지층을 집중 공략하며 한 표라도 더 받기 위한 총력전을 펼쳤는데요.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6일 지방선거가 마침내 종착지에 이르렀습니다. 현역 재선 권영진 시장의 불출마로 무주공산이 된 대구시장 선거전에 뛰어든 여야 정당 4명의 후보들은 마지막까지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해 안간힘을 쏟았습니다. 보수정당 대표와 대선 주자였던 거물급 정치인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에 맞서 야 3당의 정치 신인급 후보들은 저마다 보수 텃밭 대구에서 이변의 주인공이 되고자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재헌 후보는 31일 전통시장 8곳을 순회하고 Dongseonglo와 율하광장, 동천유원지에서 서민과 청년들의 지지를 호소하며 선거운동을 마무리하는 강행군을 펼쳤습니다.
왜 대구는 국민의힘만 돼야 됩니까? 대구도 민주당, 대구시장 나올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홍준표 후보는 지난 30일 중구 달성공원에서 8개 구군을 순회하는 정치 버스킹을 마무리한 후 31일에는 수성못 상화동산에서 마지막 집중 유세로 선거운동을 마쳤습니다.
시민들의 세금이 한 푼도 낭비됨이 없는 그런 대구시를 만들도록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정의당 한민정 후보는 마지막 유세 일정을 계명대학교와 경북대학교에서 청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후 정의당 북구의원 후보들과의 합동 유세, 칠곡 3지구 유세로 마무리했습니다.
정치인이 바꿔야 대구가 바뀔 수 있습니다. 정의당 한민정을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본소득당 신원호 후보는 영대 네거리 아침 인사, 범어 네거리 점심 유세, 경북대 오후 유세에 이어 Dongseonglo에서 청년층의 지지를 호소하는 것으로 마지막 공식 선거운동을 진행했습니다.
대구 시민들의 열망은 보수 정치를 넘어서 낡은 정치를 넘어서 고인물 정치를 넘어서 새로운 정치를 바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3월 대선에서 정권 교체를 택한 TK 민심의 보수 성향이 뚜렷해진 가운데 대선 후 석 달 만에 지역의 일꾼을 뽑는 이번 지방선거에선 지역 유권자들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